어제도 진짜 많이 먹었단 말이야. 밖에 나가서 먹고 그렇단 말이야. 혼자. 유니 이제 혼밥도 잘해. 혼밥도 잘해줬고. 어, 오늘은 배달 음식 먹고 싶은 기분 아니네? 바로 나가서 먹고 그런단 말이야. 그 밥, 그 밥, 그 밥을 먹는 거 어떻게 알았지? 거기 있는 사람은 유니 얼굴을 안단다. 그 밥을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기억을 했어. 오늘도 오셨네 하면서. <laughs> 아무래도 깍두기가 맛있어야 그 밥도 들어간다. 여봐라, 너를 먹던 거 가온나. 여봐라 여봐라. 스낵밥 맛있지, 그치? 스낵밥이 좋아. 그리고 이제 깍두기 없나? 깍두기도 필요하고 김치도 필요해. 둘 다 있었으면 좋겠어. 깍두기랑 같이 먹는 국밥이랑 김치랑 같이 먹는 국밥이랑 좀 다르거든. 어, 둘 다 있어야 된단 말이죠. 맞지 맞지? 제대로 먹어야지 이게 맞지? <laughs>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진짜 한국이 다 됐다. 아니 소주는 못 마셔. 미안한데. 진짜 억지가 아니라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. 아무래도 그 밥을 먹을 때 서운한 거 하나. 이쁜 여자가 없어. 다 아저씨거든. 근데 내가 야키토리를 먹고 싶어서 혼자 야키토리 집으로 가본 적 있거든? 근데 거기는 진짜 커플밖에 없어서 절대 안 가기로 했어. 야키토리는 약간 좀 술집이기도 하잖아. 근데 유니가 진짜 야키토리를 좋아한단 말이야. 그래서 거의 혼자 가봤거든? 맛있는 집 가고 싶어서 찾아보고 가봤는데 진짜 커플밖에 없는 거야. 기다리는 사람도 커플. 어, 옆에는 커플. 와, 무슨 선물을 교환도 하더라. 진짜 아이씨.